멋있어요, 셰프. 아!
오늘은 어떤 것을 해볼 예정이죠?
오늘은 아까 장을 봐왔던 제육볶음을 할 거고요.
네. 지역볶음이요?
제육볶음이요.
<laughs> 그러는데요?
그러면 내가 양념장을 만들게.
아, 저렇게 양파를 내팽개치는 저 모습.
아니, 한 사람이 통일성 있게 하는 게 낫지.
네, 좋습니다.
자, 이 유통기한 언제지? 아, 다행이다.
아, 다이스키 다이스키.
다이스키.
고추장보다 더 한 수 위인 게 바로 초고추장.
이게 좀 이상하다.
원래 그래요.
그래? 자, 그 다음 고춧가루 세 숟갈. 이거 그냥 이 상태로. 아니, 어차피 먹을.
자, 수분이 들어가면 안 된다 했죠?
네.
간장은 무슨 간장을 쓰실 예정이죠?
국간장.
아, 진짜요?
아니? 대충 살자.
아, 벌써 양념장이 만들어졌어요. 그냥 먹어도 맛있겠는데요?
나는 요리를 못하는 사람들 이해가 안 된다니까? 응? 아니, 레시피를 보고 따라하면 되는데 왜 맛이가 없어? 다음 후추, 아 맞아! 아 맞아! 후춧가루가 유통기한 지났어.
써도 됩니다. 저 썼어요.
이천십칠 년 구월까지인데? 안 죽어. 후춧가루 조금.
저 죄송한데 간장을 조금 많이 넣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긴 하거든요.
왜냐면 제가 고추장을 더 넣었거든요. 아니, 분명히 모자라.
아, 셰프끼리 커뮤니케이션 잘 돼야 됩니다.
아, 당연하죠. 아, 숟가락을 도대체 몇 개 쓰는 거야?
아니, 숟가락을 아까 쓰는 걸 어쩐지 왜 싱크대에 넣는 거야?
아니,
저희 밥 먹을 때 숟가락은 있을까요?
저, 저기요.
마늘이 너무 많지 않아도 됩니다.
아니야.
네. 아, 양념장은 정우석 셰프님께서.
아닌가? 응, 아, 믿겨 맡겨주세요.
네네. 리얼. 그 불에 불맛을 낸 약간 숯불 그런 것들로 좀 진행해 보려 하는데요.
어, 좋아. 그런 거.
이 숯불 맛의 가장 기본이 되고 근간이 되는 거는 바로 무엇일까요?
싱싱함?
파기름입니다.
아하. 아하.
어때요? 참 쉽죠? 자, 파를 썰어줬습니다. 그다음에 고치.
그 다음에? 우와!
봐봐, 나 그럴까봐 나, 나 그럴까봐 걱정돼.
우와!
아, 당근 주세요.
예.
당근이 생각보다 크기 때문에.
아, 내 양념장 딱 그 정도 만들어 놓기 잘했지?
아, 정말 신의 한 수?
멋있어요, 셰프. 아!
<laughs> 예전이 깨져버렸습니다.
음. 그리고 부, 엄마가 보내준 부추가 김치가 있는데 부추를 했어.
엉망진창 와장창 음식.
다 먹자.
식사하시죠.
얼마나 맛있는지 보여주세요.
자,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소리 봐. 우와.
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박자 진짜 맛있습니다.
나 빨리 먹어야지.
저기 먼 계룡에서 홀로 자란 부추가 <laughs> 온갖 풍파를 뚫고
이쁘게 잘 자라나.
음, 김정은한테 씹어먹히는 전지살, 전지가 앞전자, 다리 지자, 앞다리살. 정말 제육볶음.